END Initiative. 국회도 END를 실행합시다. 내란을 넘고 김건희를 넘고 건진, 명태균, 천공을 넘어서 여야가 민생만 보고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민생협의체를 당장 가동합시다. 급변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대한민국이 새로운 도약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국회가 제대로 역할을 합시다. 오늘 국회 본회의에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올라갑니다. 이번 정부조직 개편은 핵심 국정과제를 잘 이행하고 국정 철학 구현을, 국정 철학 구현을 뒷받침하기 위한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염원 그리고 시대적 요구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정부조직법 통과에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을 비롯해 제야당의 협조를 간곡히 요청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안정적 국정운영과 국정과제, 민생정책 추진을 위해서 정부조직법 통과는 반드시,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부조직법 통과가 지연된다면 그 후과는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오늘이 이재명 정부 출범 백십이 일째입니다. 아직 천칠백여일이 남아 있습니다. 정부조직법 개정안 통과를 위해, 통과로 새로운 정부가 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국회의 최소한의 협력입니다. 다시 한번 정부조직법의 처리를 위한 초당적 협조를 요청합니다.